자, 누가 들어올까요? 제일 먼저 와이프가 들어오지 않을까? 아무도 없는데 소담이 여기 자고 있어요. 아, 이게 화면이 잘 안 보이네. 지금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경치를 이렇게 보여줘야 되겠어. 그럼 경치를 보고 사람들이 들어오겠지. 짜자자자. 어, 누구 들어왔다. 이게 누가 들어오는지 내가 안 보이나? 보자. 누구예요? 누군지 얘기해줘 빨리. 와이프지? 아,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 이렇게 또 라이브를 또 진짜 들어오셨군요. 감사합니다. 그러니까요. 생방으로 봐. 아이 참네. 시간대가 그래도 좀 맞아서 괜찮은 거 괜찮으시겠죠? 날씨가 좋아요. 아, 아이 감사합니다. <laughs> 생방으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기가 되게 신기하다. 원래 이제 들어가가지고 소담이 잘 때 하려고 그랬는데 와이프 여기는 지금 어, 오후 한 시 삼십오 분. 소담이가 집에 가는 길에 잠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켜버렸어요. 날씨가 좋아서. 신기하네요. 브라이언 님도 머리가 기나요? 아, 이게 화면이 잘 안 보이네. 햇빛이 너무 밝아. 다른 한 분은 누구지? 와이프일 지금 개연성이 굉장히 큰데 당신이 지금 이걸 보고 있다면 어, 봐주세요. 아, 화면 끊겨요? 밖이라서 그럴 수도 있다. 한국은 미세먼지 많아요? <laughs> 장발 여기 사진 보내는 그런 기능 없나? 장발 한번 보고 싶은데. 아니, 구독자분들이 대부분이 장발이신 것 같아. 남자들은 특히 거의 그러신 것 같고. 머리 어느 정도 길이세요? 바람 부니까 엄청 불편하네. 어우. <laughs> 아니 진짜 그럼 기시네. 꽤 기시네. 아, 요즘 미세먼지 많구나 요즘에 또. 아니 요즘엔 또 뉴스를 안 봐가지고 한동안 뉴스마다 맨날 미세먼지 미세먼지 하던데. <laughs> 안녕하세요.
또 두 분이나 세 분이나 또 봐주시고 계시고. 소담이가 지금 자고 있습니다. 소담이 잘 때 동안 여기 그냥 앉아서 산책도 할 겸 해가지고 어, 얘기 좀 해보려고. 잘 보여요? 잘 들려요? 아이고 참, 둘째, 둘째가 얼마 안 남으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한 달 정도 남았나요? 한 달도 안 남지 않았나? 한 달쯤 남으셨던 것 같은데. 둘째 가지면 기분이 어떨까? 우리도 막 와이프랑 둘째 얘기하고 막 그런데 둘째를 가져야 되는데 언제 가질까? 막 그런 생각들. 아, 그래, 잘 들리는 게 다행이네. 오늘 날씨가 되게 그냥 좋아요. 평소보다 날씨가 좀 좋은 것 같아. 그 주말보다 더 좋아서 그래서 안 나올 수가 없는 그런 날씨였어요. 사월 육일 대박, 오 일 남았어. 으... 긴장되시겠어요. 와이프분이 더 긴장되시겠다. 생각난다. 우리도 우리 소담이 태어날 때. 아, 그래도 항상 영상 봐주시고 또 댓글도 달아주시고 또 하여튼 뭐 하여튼 힘이 굉장히 됩니다. 어, 그 이게 원래 에스엔에스 같은 거 잘 안 해서 그런지 그, 그 댓글 이런 거 잘 몰랐는데 댓글을 이렇게 보면 좀 기분 좋더라고요. 뭐 사람들이 뭐, 뭐 봐주고 많이 봐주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냥 뭔가 이제 뭐 좋아요 하면 또 이제 기분이 좋은 그런, 그런 느낌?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. 근데 우리 와이프가 분명히 지금 들어올 텐데 안 들어오네. 내가 와이 들어오면 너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고 얘기했는데 그래서 그런가? 강퇴시켜 버린다 그랬는데. 브라이언님은 뭐 하세요? 지금 한국은 가만히 있어봐. 어, 일곱 시, 여덟 시 반쯤 되겠다. 뭐 하고 계셨어요? 따다다다. 근데 이게 왜 채, 아, 채팅창에 보이, 아, 이렇게 하면 채팅창에 보이는구나. 아하. 팩터님도 오셨고, 어, 우리 팩터님 아직도 계시나 모르겠네. 아, 네. 크오 크오 방가가 뭘까요? 따라라라라라라. 이게 사실 좀 되게 어색하네. 이게 그 뭐라 그래야 되지? <laughs> 나도 어, 어제 마늘 엄청 깠는데. <laughs> 그 마늘 까면서 채팅창 쓰기 되게 어렵지 않으세요? 엄청 빡셀 것 같은데?
그냥 쭉 감상하시면서 그래도 또 마늘 까시면서 또 이런 또 영상 또까지 또 봐주시고 또 아주 하여튼 아주 따봉입니다. 따봉 아주 아주 감사합니다. 아 <laughs> 아니 마늘 까고 있으면 애들이 와가지고 막 핸드폰 막 보고 막 핸드폰 보고 있으면 막 그러지 않나요? 그럼 소담이도 지금 뭐 이제 일, 어, 십육 개월? 아, 십오 개월쯤 됐는데 핸드폰만 보고 있으면 와갖고 막, 막 달려들어가지고 핸드폰을 가지고 막 뭘 할 수가 없던데. 그래도 오늘 생일이라고 또 한국에서 많이 떨어져 있었는데 또 많은 분들이 또 아, <laughs> 세네 개 까고 채팅하시고 아주 감사합니다. 또 채팅, 채팅까지. 그 나름 저한테는 좀 의미 있는 생일인 것 같아요. 뭐 지난번 생일에도 뭐 소담이가 있었지만 그때는 완전히 너무 어렸었고, 요, 오늘은 그래도 조금 더, 어, 같이 좀 걸어 다닐 수도 있고 그런, 그런 조금 의미 있는 그런 것. 어, 핸드폰이 꺼졌었어요. 핸드폰이 꺼졌었어. 맞다. 핸드폰이 꺼졌어. 누구지? 와이프인가? 여보면 얘기해봐봐. <laughs> 아니 핸드폰이 갑-, 오, 핸드폰 오래돼가지고 그 한, 한, 한 배터리가 한 이십 퍼센트 있다고 나오더니 한 오 분 만에 그냥 꺼져버리네. 그래가지고 그냥 이게 꺼졌습니다. 근데 이게 핸드폰이 꺼져도 그게 그 뭐야 계속 스트리밍이 바로 안 꺼지고 되는 걸로 나오는 것 같아요. 좀 신기하네. 안녕하세요. 지금, 아, 지금은 안 끊기려나? 지금은 안 끊길래나. 이게 지금 누가 보고 있는지를 모르는 이게 이게, 이게 누가 있는지가 안 나오나? 누가 이걸 보고 있는지 그런 거, 그런 걸 좀 보고 싶은데 채팅밖에 안 나오나 보다. 아무튼 그 사이에 뭐, 뭐 왔었습니다. 뭐 다른 분들도 오셨었네요. 실시간 채, 내가, 내가 나를 위해 채팅을 해봐야 되겠다. 어, 나도 채팅을 할 수 있나?
오, 필터를 막 내가 막 넣을 수 있네. 신기하네. <laughs> 별게 다 되는구만. 이런 필터를 막 넣을 수 있어. 신기 신기해. 아, 안녕하세요. 아까 잘 안 보였었죠? 핸드폰이 꺼졌었어요. 지금 잘 되나? 팩터님? 여전히 끊기나요? 여전히 멈춰 있어요? 이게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. 그냥 아, 산만한 게 뭐예요? 산만한 게 저건가? 그 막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? 아, 잘 보여요? 어, 다행이다. 아, 음. 집에 왔어요. 그 아까 집 앞이어가지고 그 집에 오는 와이프랑 점심 먹고 와이프 회사 바래다 주 아니 와이프랑 점심 먹진 않았지. 그 회사 바래다 주고 잠깐 걷다가 집에 오는 길에 소담이가 자서 그래서 이제 그 사이에 켰는데 그 핸드폰 배터리가 이 돼가지고 들어왔죠. 네, 집에 와서 이제 이게 부랴부랴 이거 핸드폰 충전시킨 다음에 키니까 또 되네. 음. 뭐 혹시 그 이게 사람이 이게 얼굴을 이렇게 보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내가 내 얼굴 보면서 얘기하니까 되게 <laughs> 이상하다. 이상하다기보다 뭔가 뭐라 그래야 되지? 혹시 뭐 궁금하신 거나 뭐 이런 거 있으시면은 음, 말씀 주시면 어, 제가 아주 그 친구처럼 그냥 이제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. 팩터님 지금 뭐 하세요? 지금 한국이 열 시네. 그죠? 열 시? 어, 맞아요. 팩터님밖에 없어요. 우리 지금 일 대일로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. 혹시 옛날에 그 하두리, 그 우리 <laughs> 옛날에 그, 그 저는 화상 채팅 세대인데 화상 채팅이 아니지. 그, 그, 그 채팅 세대. 우리 때는 러브헌트 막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인터넷 들어가가지고 막 채팅해가지고 막 그 막 만남을 갖고 막 그랬어요. 아, 저 아홉 시인가요? 아, 그거다. 어제부터 여기가 서머타임 해제돼가지고 원래 여덟 시간 차이인데 오늘부터 일, 일곱 시간 차이로 바뀌었다. 아, 지금 아홉 시구나. 아홉 시 뉴스 할 때구나. 지금 뭐 하세요? 아홉 시인데? 아이고, 소담입니다. 잠깐만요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소담이, 소담이 깼어요. 어이구, 어이구.
소담이 깼어요? 소담이 깼어요? 우리 딸이 벌써 깼어요? 한 시간도 안 잤는데? 이차, 점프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안녕하세요. <laughs> 귀엽죠? 딸 보는 맛에 삽니다, 진짜. 아이고, 잘 잤다. 아이고, 잘 잤다. 그럴까요? 소담이 더 어떻게 할 거예요? 일어날 거예요? 소담이 일어났어요. 다 잤어요. 어이구, 일어났죠. 아이고, 이쁘라. 아직 졸린가 봐요. <laughs> 얘가 근데 한번 자면 오래 자는데, 어, 어, 큰일 났다, 너. 띠또. 지금은 소담이가 이제 정신이 없는 거. 에? 아. 아이고, 아이고. 소담이를 조금 재워보고, 그리고 좀 놀아주고, 그리고 이따 시간이 되면 또 다시 풀까 합니다. 어떨까, 소담아? 괜찮아? 아빠하고 좀 놀까? 에? 아니야? <laughs> 아, 애기, 애기가 한번 자다가 일어나면 다시 안 자요. 그치, 안 잘 거야? 소담이 잘 거예요? 안 잘 거래. <laughs> 안 잘 거야? 오, 그리고 또 요거, 요거 유전의 힘. 곱슬머리. 아, 그랬죠요. 소담아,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래 봐봐. 삼촌 감사합니다. 그래 봐봐. 똑똑한 건 모르겠고 잘 먹는 건 확실해. 엄청 잘, 잘 먹어요. 으이짜. 아이고 귀여워라. 아이고 이렇게 그 <laughs> 해줘봐. 그러니까 애기, 애기를 처음 가져봐서 그런지 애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뽀시락대면 되게 좋아. 이게, 이게 애착, 애착 관계라고 많이 하잖아요. 아이와 애착 관계를 뭐 형성해야 된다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이게 이런 것 같아요. 와가지고 이렇게 뽀시락뽀시락 대면서 이제 있으면 세상 좋아요, 세상. 아, 그렇죠.
또 이뻐. 아, 그랬죠. 자, 애기가 지금 이런 상황이 됐기 때문에 애기를 좀 달래주고 다시 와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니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저기 아무튼 와주셔서 감사하고 좀 이따 시간 되면 다시 킬게요.